미국 메이저리그 내셔널리그 서부지구의 선두 경쟁이 치열하게 전개되는 가운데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와 엘에이 다저스의 맞대결이 팬들과 언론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는 단순한 순위 싸움을 넘어 아시아 야구를 대표하는 스타 선수들의 정면 대결이 펼쳐졌다는 점에서 그 의미가 더욱 깊었습니다. 특히 케이비오 키움 히어로즈 출신의 이정후와 엔피비 오릭스 버팔로스 출신의 야마모토 요시노부가 메이저리그에서 처음으로 마주한 장면은 다수의 현지 및 아시아 언론들로부터 아시아 야구의 자존심을 건 승부로 조명되며 한층 더 높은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정후는 이날 경기에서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리드오프 타자이자 중견수로 선발 출장하였습니다. 시즌 내내 꾸준한 타격 성적과 출루율을 바탕으로 이미 팀의 핵심 전력으로 자리매김한 이정후는 중요한 라이벌전에서도 흔들림 없는 플레이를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야마모토라는 강력한 상대를 상대로도 전혀 주눅 들지 않고 침착한 타격 태세로 타석에 들어서는 모습은 그의 메이저리그 적응이 순조롭게 이루어지고 있음을 보여주는 대목이었습니다. 이날 이정후는 첫 타석부터 인상적인 승부를 펼쳤습니다. 초구부터 스트라이크 존을 정밀하게 판단하며 볼카운트를 유리하게 이끌었고 칠 구까지 가는 끈질긴 승부를 이어갔습니다. 비록 안타를 만들어내지는 못했지만 상대 투수인 야마모토로 하여금 많은 투구수를 유도하고 후속 타자에게 투수의 구질을 분석할 수 있는 정보를 제공하였습니다. 이는 리드오프 타자가 팀 전체에 미치는 영향력을 여실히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 이정후는 이후 타석에서도 뛰어난 선구안과 컨택 능력을 발휘하며 야마모토의 변화구에 휘둘리지 않고 중심 있는 스윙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그가 날카롭게 받아친 타구가 내야 수비수의 글러브를 강타하고 아웃이 되는 장면에서는 그의 타격 감각이 얼마나 정교한지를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단순히 안타 개수만으로는 측정할 수 없는 타격 내용이었고, 이는 현지 중계진의 찬사로 이어졌습니다. 수비에서도 이정후는 중견수로서의 기민한 움직임을 선보이며 팀 수비 안정화에 큰 기여를 하였습니다. 타구 판단 능력과 순발력, 정확한 송구는 이미 메이저리그 정상급 외야수들과 비교해도 손색이 없다는 평가를 받고 있으며 이번 경기에서도 몇 차례 날카로운 타구를 무난하게 처리하며 관중들의 박수를 받았습니다. 특히 육 회 말 좌중간을 가르는 큼지막한 타구를 빠르게 따라가 글러브에 담아낸 장면은 경기의 흐름을 지키는 결정적인 수비였습니다. 이번 경기가 더욱 특별했던 이유는 케이비오 시절 절친한 동료였던 김혜성과의 메이저리그 첫 맞대결이 기대됐기 때문입니다. 두 선수는 키움 히어로즈에서 함께 프로 무대에 데뷔하며 서로의 성장을 지켜봐온 사이로 팬들 사이에서는 찐친 듀오로 불릴 만큼 각별한 인연을 자랑합니다.
그러나 아쉽게도 이날 경기에서는 김혜성이 전 경기에서 사구를 맞고 팔꿈치 통증을 호소해 결장하면서 두 선수의 맞대결은 성사되지 않았습니다. 김혜성의 결장으로 인해 기대했던 장면은 미뤄졌지만 오히려 이정후의 존재감은 더욱 도드라졌습니다. 그는 메이저리그 데뷔 첫 시즌임에도 불구하고 빠르게 리그에 적응하며 안정적인 타격과 수비로 팀의 핵심 전력으로 우뚝 섰습니다. 특히 유월 들어 리드오프로서의 기용이 늘어나면서 샌프란시스코의 공격 흐름을 주도하는 플레이메이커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이정후의 장점은 단순한 타격 기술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는 상대 투수의 템포를 깨뜨리는 배팅 아이큐, 공을 끝까지 보는 선구안, 그리고 주루에서의 감각까지 고루 갖춘 고툴 플레이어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 경기들에서는 연속 삼 루타, 멀티출루, 그리고 중요한 순간의 결승타까지 기록하며 팀 승리에 결정적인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현지 언론들도 이정후의 활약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일부 매체는 이정후는 더 이상 유망주가 아니라 메이저리그에서 가장 신뢰받는 리드오프 중 한 명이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정후가 갖는 가장 큰 강점은 일관성 있는 퍼포먼스이며 이는 그가 매 경기 안정적으로 출루하고 수비에서 실수를 줄이는 데서도 잘 드러납니다. 이번 경기에서도 그는 희생번트, 빠른 일루 주루, 그리고 투수의 견제 동작을 유도하는 심리전 등 기록지에는 남지 않지만 팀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플레이들을 꾸준히 선보였습니다. 이는 단순히 개인 성적을 위한 플레이가 아니라 팀 승리를 위한 헌신이라는 점에서 더욱 가치 있는 장면들입니다. 샌프란시스코는 현재 내셔널리그 서부지구에서 다저스를 맹추격 중인 팀입니다. 양팀 간 승차는 크지 않으며 이번 삼 연전 시리즈의 결과에 따라 선두의 향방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런 중요한 상황 속에서 리드오프 타자의 출루는 공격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자 상대 투수에게 압박을 주는 무기가 됩니다. 이정후가 맡고 있는 역할이 그만큼 막중하다는 뜻입니다. 앞으로 남은 시리즈에서 김혜성이 다시 선발 라인업에 복귀하게 된다면 두 선수의 맞대결이 실제로 이루어질 수 있을 것입니다. 이미 두 사람은 경기 전 몸을 풀면서 짧게 인사를 나누는 장면이 포착되었으며 현지 언론들은 한국의 스타들이 엠엘비에서 재회하는 역사적 순간이 다가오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정후는 이에 대해 그라운드에서 다시 혜성을 만나게 된다면 정말 기쁠 것이라며 소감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이정후의 등장은 단순히 한국 야구 팬들에게만 의미 있는 것이 아닙니다. 메이저리그 전체로 보더라도 그는 아시아 야구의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는 선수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이전까지 파워 히터 중심으로 평가되던 메이저리그에서 정교한 컨택과 빠른 주루, 날카로운 수비를 앞세운 이정후의 스타일은 색다른 자극을 주고 있으며 이는 점점 더 많은 스카우터들이 아시아 야구를 주목하게 만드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경기가 끝난 뒤 이정후는 결과보다 팀이 원하는 흐름을 만들어내는 데 집중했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그는 자신의 활약이 팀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기를 바란다고 전하며 향후 경기에서도 같은 마음가짐으로 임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비록 이날 경기에서는 김혜성과의 맞대결이 아쉽게 성사되지 않았지만 이정후는 그 이상의 존재감을 드러내며 다저 스타디움을 찾은 수많은 팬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는 야마모토와의 한일 라이벌전에서도 결코 밀리지 않는 당당한 플레이를 선보이며 자신의 기량을 유감없이 발휘하였습니다. 이는 단지 한 경기의 퍼포먼스를 넘어 앞으로 메이저리그 무대에서 더 큰 활약을 예고하는 분명한 신호탄이었습니다. 이제 이정후는 더 이상 누군가의 아들 혹은 케이비오 출신 유망주라는 수식어로만 설명할 수 없는 선수입니다. 그는 스스로의 실력과 존재감으로 메이저리그가 주목하는 진짜 스타로 성장하고 있으며 그의 이름 석자만으로도 경기를 기대하게 만드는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팬들이 그의 다음 경기를 기다리는 이유는 단순한 응원이 아닌 이정후가 경기의 흐름을 바꾸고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가는 선수이기 때문입니다. 그는 지금 이 순간에도 야구의 새로운 장면을 써 내려가고 있습니다.